에, 진행되는 지역에 그리고 지자체에 교부금을 준다. 뭐야, 그 얼마였냐면, 얼마냐면 문헌조사라는 첫, 첫 단계에서도 이 년에 이십억 yen. 그래서 지금 이백십억 원 정도인가요? 뭐 약간 그 정도의 돈, 돈이 준, 돈을 준다라는 건데요. 그거, 그것이 과연 적절한가 라는 예, 비판이 있습니다. 예, 문제는요, 그 먼저 그 조사, 에, 세계 조사가 있는데 그 조사에 그, 그, 그 신, 그 신청하는 권한, 아, 아니면 그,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그 정부가 어떤 지역에 그, 그 신청해요. 그래서 그것을 에, 그 수, 수락하는 그런 권한도 있습니다. 그 두 개 방법이 있는데 그 모두 다 스스로 신청할 때도 정부의 신청을 받아들이는 권한도 모두 다 그 지자체장만이 있고, 그 지자체장이 예, 그리고 어, 그 지역사회 전체에서 어떤 예, 합의 형성 과정, 그, 그런 것을 겨, 규정하는, 아, 그런 것을 그, 그, 그 뭐랄까, 아, 그런 그, 그 합의 형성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하는 규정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에, 법, 법에도 뭐, 뭐 여러 가지 제도가 없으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교부금을 그냥 교부금을 노린 그 지자체장이 독단적으로 그냥 응모하는, 아니면 정말 지역의 일부 사람만 그, 그, 그 밀실에서 어, 논의하는 그런 과정이 생기기 마련, 어, 마련이다. 그렇게 말이죠. 뭐 그래서 그러면 좀, 주민이 정말 모르는 상황에서 그, 그, 그 지자체가 갑자기 신청하는 그런 상황이 구조적으로 발생합니다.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사, 실제로 그 홋카이도에 그렇게 그런 일이 생겼고 그런 것도 좀 이따가 설명할 텐데요. 그래서 그 때문에 지역 분단이 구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문제는 그 이런 조사 단계에서 그, 그 다음에 조사 로컬 때는 뭐 지자체장의 뭐 그 의견, 의견을 들어 어, 존중한다라든가 그 의견에 반해 추진하겠다, 아, 그 추진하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해요, 일본 정부는. 뭐 그래도 뭐 그 예, 법적으로 지자체의 거부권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일시적으로 그 과정이 멈출 뿐 또 예, 지자체장이 바뀌면 다시 예, 조사가 진행될 수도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한번 신청하면 정말 그 과정에서 빠질 수 없는 그런 식의 에, 그런 식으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거고, 예, 그리고 그 지자체장도 약간 뭐 불쌍하다고 할까요? 뭐 그런 면도 뭐 있다고 봅니다. 그 왜냐하면 뭐 일단 잘못되어 있어요. 전제가 아까 말했듯이 잘못된 그런 정책의 예, 첫, 뭐 실마리라 그, 그 시작, 시작을 그 지자체장에 모두 권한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그, 그 부담을 많이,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일본 전, 일본 정부가 지금은 마련된 뭐 방식이랄까요? 그것은 교부금을 주고 그 돈으로 주민을 회유하고, 그리고 그, 그 일부 사람만 밀실 교섭을 하는 약간 그런 식의 방법을 지금까지 쭉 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그, 그것은 좀 약간 세세한 이야기라서 좀 생략할 거예요. 근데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것은 그 네 개 정도에 아까 말했듯이 네 개 정도의 뭐 잘못된 조, 조건, 정책 조건이 있다. 그것, 그것, 그래서 그것을 바꾸어야 제대로 된 정책을 수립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 핵발전 추진파가 그런 좁은 정책을 지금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그것이 못하다. 그리고 그런 잘못된 것을 그 인정하지 않고 책임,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지금은 이 정책들 안에서 우리는 잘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연출을, 사, 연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이고, 그 실제 내용은 아까 말했듯이 그 밀실 교섭과 교부금으로 어, 합의 없는 의사결정을 강행하기 때문에 예, 결과적으로 당연히 주민들이 반, 주민들의 반발이 심해질 수밖에 없다. 그러, 그러면 뭐 그 지역, 지역 분, 분단이 생기고, 뭐 그래서 잘못된 정책으로 지역의 분단을 밀어붙이는 그런 부조리한 정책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예, 그, 예, 말하고 싶은 그런 큰, 일본의 큰 정책들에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 분단이 구조적으로 생긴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게 아까 말했듯이 이 핵쓰레기의 조사의 첫 단계 조사인 문헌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스츠정, 스츠정하고 카모에나이촌입니다. 그 중에 제가 그, 그 스츠에 많이 에, 다녀왔고, 그, 그 주민들하고도 많이, 에, 많은 대화도 하고, 뭐, 뭐 일상, 예, 그, 일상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예, 그, 그 에스엔에스로 정보 교환 같은 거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아요, 제가 그, 그 마을의 상, 상태를. 그래서, 어, 이번에는 또 뭐 두, 두 군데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예, 이번에는 스츠정의 이야기를, 예, 하겠습니다. 예, 스, 스츠 마을은 뭐 인구라면 그, 예, 약 이천팔백 명 정도 아주 작은 마을이고, 그 오오브, 오, 그 오항, 그 항구 있죠. 그 오, 오어부를 어민이, 예, 그나마 많고 오업을 하고 뭐 그 수산물 가공 그런 것도 하는 그런, 어, 마을인데, 뭐 자연도 아주 풍요로워요. 뭐 그런 아주 아름다운 작은 그 오어부를 중심으로 하는 공동체인데, 그 작은 공동체에서 갑자기 생긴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핵쓰레기의 문헌조사라는 이야기였어요. 그 아까 말했듯이 그 그냥 그 밀집 교섭을 했, 에, 에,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그, 이 그리 사, 사진에 그 왼쪽에 있는 그, 그 사람이 가타오카라는 그, 그 마을 그 정장입니다. 스츠 정장인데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이천이십 년 초에 에, 그런 아주 일부에 국한된 사람 안에서 뭐 약간 그 지준 처분 좀 공부하겠다, 뭐 관심, 관심이 있다, 그렇게 해서 뭐 정부하고도 뭐 그냥 그 물 밑에서 교섭을 했고, 그 그래도 뭐 어떤 정보가 누출되었기 때문에 에, 팔월 십삼일 갑자기 문헌조사 뭐 검토를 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때야 뭐, 예, 주민들은 처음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주민이 처음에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죠.
그리고 어, 일주일 후에 반대 주민 조직, 아이들에게 핵쓰레기 없는 수츠를 주민 모임이라고, 약간 긴 이름이 길어서 그냥 마을 주민 모임이라고 뭐 하는데, 그럼 이, 이 주민 모임이 결성되었고 반대 서명 운동도 하고 주민 투표도 아, 요구하고, 그래도 그런 요구를 모두 다 무시해서 이런 식으로 이, 이쪽은 뉴모의 이사장, 아까 사업, 사업사의 뉴모의 이사장입니다. 그런 식으로 신청했어요. 신청했는데 그 신청한 전날에 이, 이 가타오카 촌장이 어, 어떤 말을 했냐면, 뭐 나는 피부 감각으로 찬성자가 더 많다고 생각하고, 생각한다. 뭐 그렇게 말했어요. 다, 단, 단단히 그렇게 말했는데, 뭐 그, 이 발언이야말로 뭐 그 이 선정 과정이 얼마나 비민주적인지를 상징하는 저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도 뭐 이 그 가타오카 촌장이 다시 예, 그 전, 촌장 선거에서도 뭐 재선되었기 때문에 지역 분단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러면 그 지역 분단은 어떤 상태에 있냐면, 어떤 것이라면, 그 뭐 예를 들어 어, 뭐 일단 그 민감한 그 의견이 심하게 대립될 수 있어서 뭐 일단 그런 화제를 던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핵쓰레기 화재에 대한 이야기를 피하기 위, 뭐 피하게 될 수밖에 없어서 뭐 대화 자체가 뭐, 어, 없어진다라든가, 아니면 뭐 찬성파 반대파가 서로 어, 뭐 서로 알, 알고 있는 사이라면 뭐 그 서로 운영하는 가게에 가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 이 작은 마을에서는 정말 그 작은 예, 전통 축제 같은 것이 중요한데 그것을 예, 예, 그런 축제에서도 반대 주민이 약간 주도하는 지역이 지구가 있다면 거기에 그 아까 말, 아까 가타오카 촌장이 가지 않, 않다든가, 아니면 자연재해가 생겼을 때 그 피난한 주민이 그것이 반대파 주민이라면 별로 그 위로하, 위로, 위로하러 가지 않겠다라든가, 약간 그런 일도 있고, 예를 뭐 관광 홍보를 위한 엔피오 법인이 생기더라도 그 이사는 모두 다 그 조사 추진파.